안녕하십니까. 저는 얼마 전 애지중지 현지라 불리는 김현지 씨의 500억 육성 파일을 최초 공개했던 유튜브 채널 백브리핑의 대표 백광현입니다. 오늘 저는 최근 국민들을 분노케 한 대장동 재판과 관련하여 새로운 증거를 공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누군가의 극악무도한 결정으로 인해 대한민국의 사회 질서가 무너졌습니다. 대장동 재판 항소 포기로 범죄자 김만배, 남욱, 정영학 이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고작 몇 년만 감옥에서 편히 지내다 나오면 최소 수백억에서 많게는 수천억까지 천문학적인 액수의 돈을 합법적으로 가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는 모두 시민들에게 돌아갔어야 할, 그리고 돌아갈 수 있었던 돈입니다. 수년 만에 간신히 1심이 끝난 이 복잡한 대장동 사건을 관심이 적은 분들은 완벽히 이해하기 어려울 겁니다. 이 방대함과 복잡함을 이용해서 시민들을 호도하고 진실을 왜곡하려는 정치권의 질 나쁜 시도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오늘 오로지 공익의 목적으로 이 사건 피고인들 간의 통화 녹음 파일 하나를 공개합니다. 최근 민주당 정치인들이 주장하는 피고인 유동규와 수사검사의 유착 음모론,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파일은 그 주장의 근거 논리가 허구라는 증거입니다. 유동규가 나는 3년만 감옥에 있다 나오면 된다라고 했다는 범죄자 남욱의 말을 인용한 민주당은 이 녹음 파일을 잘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때 내가 그 잡혀오기 훨씬 이전부터 계획이 다 된 거야, 이거는.
네. 그러니까.
이재명하고 정진상하고 김용하고 김만배하고 딱 짜고
음. 음. 그러니까 넷이 합의를 다 본 거야.
아, 합의 다 본 거야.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스토리를 어떻게 짰냐면 그때부터 시작해서 형하고 나하고 유착했고 그래서 사업권을 나한테 이제 주면서 대장동 사업권을 주면서 천화동 1호를 형이 받기로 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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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야. 그래서 김만배가 계속 나한테 3년 정도 있다가 나갈 거다.
응, 응, 응,
이런 얘기를 한 게 저쪽하고 교감이 있었던 것 같아. 3년만 참아라.
응,
뭐, 그 대통령 임기 중에 어?
응, 응, 응.
빼주겠다. 뭐 이런 교감이 있었으니까 자기는 3년만 살 거란 얘기를 주변에 되게 많이 했거든.
음.
들으신 바와 같이 3년 정도만 감옥에 있으면 나는 나갈 거다. 남욱이 김만배에게 들었다는, 그리고 유동규가 아닌 김만배가 주변에 떠들고 다녔다는 워딩입니다. 들으신 바와 같이 감옥에 있는 남욱은 애초에 부당거래가 있었다면 그 부당거래가 있었던 사람은 유동규가 아닌 김만배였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남욱이 쏘아 올린 이 작은 공을 민주당이 받아 춤추는 이재명을 엮기 위해 유동규와 거래한 검찰의 무리한 수사라는 프레임은 허구임이 드러난 것입니다. 민주당이 비판하고 재수사를 촉구해야 할 대상은 대장동 사업으로 수천억 원의 이익을 남기게 된 김만배입니다. 유동규가 아니라요. 이를 부정하고 외면한다면 저 같은 평범한 국민은 민주당도 공범이라 의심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들려드린 녹음 파일은 사실은 극히 일부입니다. 이 전체 파일엔 많은 실명이 등장하고 또 정치적으로 민감한 내용이 많아 여기 계신 변호사님과 함께 법률 검토를 마친 후 순서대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물론 당장이라도 민주당이나 정부 기관이 자신들의 책임을 전제로 원본 공개를 원하시면 하겠습니다. 정청래 대표와 이재명 정부의 법무부가 동의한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도 가능합니다. 대장동 수사팀의 주장대로 이재명 정부의 법무부가 외압으로 항소를 막은 것이라면 이는 유례를 찾기 힘든 독재자의 방식으로 범죄자들 입에 돈벼락을 쏟아준 역사라고 기록될 것입니다. 정의 구현에 여야는 없어야 합니다. 범죄를 소탕하고 올바른 판결로 처벌하여 그들이 얻은 부당한 이익을 시민들에게 돌려주는 일에 정쟁은 없어야 합니다. 누군가 그것이 정의이고 상식임을 부정한다면 우리는 오늘부터 그들을 공범이라 불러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